비는 모든 소리를 잠식했다. 이천이십 년 늦가을, 서울 강남 테헤란로의 밤은 검은 아스팔트 위로 쏟아지는 빗줄기에 질식한 듯 무거웠다. 아이티 스타트업 넥스트드림의 프로젝트 매니저 한지우 구세는 꺼질 듯 깜빡이는 형광등 아래에서 콩한 눈으로 모니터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에너지 드링크 캔들이 위태로운 탑처럼 쌓여 있었고 턱 밑까지 내려온 다크서클은 이미 일상이 된 지 오래였다. 야심차게 준비한 신규 에이아이 서비스 코넥트유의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그녀와 팀원들은 숨막히는 마감 압박에 짓눌려 있었다. 지우씨, 아직 안 갔어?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개발팀장이 텅 빈 사무실을 둘러보며 물었다. 지우는 마른 입술을 떼며 희미하게 웃었다. 네, 마무리할 게 좀 남아서요. 먼저 퇴근하세요. 사실 마무리할 것은 끝도 없이 밀려들었다. 성공에 대한 강박, 그것이 지우를 움직이는 연료이자 그녀를 갉아먹는 독이었다. 몇 년 전 가장 친했던 친구 서연을 불의의 사고로 잃은 후 지우는 삶의 허무함을 잊기 위해 더욱 일에만 매달렸다. 서연의 마지막 모습, 웃음소리, 온기. 그 모든 것이 희미해질수록 지우는 더 필사적으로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려 했다. 마치 정상에 도달하면 그 허무함이 사라질 것이라는 헛된 믿음처럼. 지우야, 너 그러다 정말 큰일 나. 가끔은 좀 쉬엄쉬엄 가도 괜찮아. 입사 동기이자 유일하게 속마음을 터놓는 친구 김민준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하지만 지우는 들을 수 없었다. 아니, 듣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이 프로젝트만 성공하면 모든 게 나아질 거야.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지우는 겨우 자리에서 일어섰다. 창밖은 여전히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었다. 텅 빈 사무실에는 그녀의 지친 숨소리와 키보드 소리만이 간헐적으로 울렸다. 중요한 투자자 미팅을 위한 최종 보고서가 담긴 유에스비를 가방에 챙겨 넣으며 그녀는 비틀거리듯 사무실을 나섰다. 경쟁과 성공, 물질적인 가치들이 전부였던 이전의 세계는 마치 낡은 필름처럼 흐릿해졌고 그 대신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각자의 고유한 이야기를 통해 우주적인 조화에 기여한다는 새로운 인식이 싹겼다. 박서준 팀장이 조심스럽게 회사 복귀 이야기를 꺼냈을 때 지우는 자신이 더 이상 잿빛 연대기 같은 어둡고 파괴적인 이야기에 몰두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물론 그 게임은 그녀의 모든 열정과 재능을 쏟아부은 역작이었고 출시된다면 엄청난 성공을 거둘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그녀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안을 주고 서로를 연결하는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다. 그녀는 며칠 밤낮으로 고민한 끝에 자신의 새로운 게임 아이디어인 별빛 속삭임의 초기 콘셉트 기획서를 서준에게 내밀었다. 그것은 경쟁이나 갈등 대신 작은 존재들이 서로 도우며 잃어버린 빛을 찾아가는 여정을 그린 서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의 게임이었다.
팀장님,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요. 서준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업계의 냉혹한 현실과 대중의 자극적인 취향을 누구보다 잘 아는 그였기에 지우의 제안은 너무나 순진하고 이상적으로 느껴졌다. 하지만 그는 지우의 눈빛에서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깊은 확신과 평온함을 읽을 수 있었다. 그것은 마치 오랜 여행에서 돌아와 마침내 자신의 길을 찾은 사람의 눈빛이었다. 지우 씨 많이 변했네요. 네, 조금요. 지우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그녀의 이야기 직조공으로서의 서약을 현실에서 실천하는 첫 번째, 작지만 중요한 발걸음이었다. 서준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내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좋아요, 한번 제대로 검토해 봅시다. 그의 대답은 지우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 세상은 여전히 냉혹하고 경쟁적이었지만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녀의 이야기에는 이제 아리아의 지혜와 우주의 따뜻한 숨결이 함께하고 있었다. 그때였다. 지우야! 민준의 다급한 목소리, 그리고 흐릿하게 떠오르는 서연의 얼굴. 마지막 순간까지 놓지 못했던 삶의 작은 약속들. 이대로 가면 모든 게 끝나는 걸까? 경이로운 빛 속에서 지우는 문득 아직 살아있음을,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음을 깨달았다. 이 놀라운 경험, 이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 온몸을 휘감았다. 환자분, 정신이 드세요? 제 말 들리세요? 낯선 목소리와 함께 희미하게 눈을 떴을 때 지우는 하얀 병실 천장을 마주하고 있었다. 팔과 다리에는 링거 주사바늘이 꽂혀 있었고 온몸은 납덩이처럼 무거웠다. 의사와 간호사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흐릿하게 보였다. 여기가 어디죠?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다. 병원입니다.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다행히 위험한 고비는 넘기셨습니다. 교통사고, 임사 체험. 그 모든 것이 꿈처럼 아득하면서도 동시에 손에 잡힐 듯 생생했다. 지우는 자신이 일주일 만에 의식을 회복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기적적인 회복이라고 했다. 하지만 그녀에게 더 큰 기적은 죽음의 문턱에서 경험했던 그 경이로운 세계였다. 퇴원 후 지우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려 애썼다. 하지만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다. 테헤란로의 빌딩 숲은 여전히 높고 차가웠지만 이제 그 속에서 아등바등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안쓰럽게 느껴졌다. 회사의 실적 보고서는 무의미한 숫자의 나열로 보였고 성공을 향한 끝없는 경쟁은 소모적인 전쟁처럼 느껴졌다. 지우야, 너 정말 괜찮은 거야. 안색이 안 좋아. 회사에 복귀한 첫날 민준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다. 지우는 애써 웃어 보였지만 마음속의 혼란은 감출 수 없었다. 응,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그녀는 민준에게 차마 자신의 경험을 털어놓지 못했다. 그 누가 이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믿어줄까? 미쳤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지우는 깊은 고립감에 휩싸였다. 밤마다 임사체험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마지막 코드 한 줄이 마침내 제자리를 찾았을 때 한지우는 마치 영혼의 일부를 모니터 속에 쏟아부은 듯한 탄력감에 의자 깊숙이 몸을 묻었다. 새벽 세 시. 창밖의 강남은 여전히 잠들지 않은 도시의 심장처럼 희미한 빛을 토해내고 있었지만 지우의 오피스텔 안은 숨막히는 정적과 싸늘한 공기만이 감돌았다. 잿빛 연대기. 그녀가 삼 년간 매달린 대작 엠엠오알피지의 마지막 시나리오였다. 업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프로젝트였지만 정작 그녀의 마음은 제목처럼 잿빛으로 가라앉아 있었다. 완벽주의적인 성격 탓에 스스로를 극한까지 몰아붙인 결과였다. 하루 세 시간 쪽잠, 인스턴트 음식으로 때우는 끼니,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수정 작업. 그 모든 것이 그녀의 신경을 갉아먹고 있었다. 문득 왼쪽 손목에 희미한 흉터가 눈에 들어왔다. 어릴 적 동네 꼬마의 연을 되찾아주려다 나무에서 떨어져 생긴 상처였다. 그때의 아픔은 오래전에 사라졌지만 그 순간 느꼈던 순수한 공감과 용기는 어디로 가버린 걸까? 지금의 그녀는 성공이라는 강박에 사로잡혀 자신을 포함한 그 누구와도 제대로 연결되지 못하는 가시돋친 고슴도치일 뿐이었다. 끝내야 해. 지우는 힘겹게 몸을 일으켜 마지막 검토를 시작했다. 화면 속 캐릭터들은 그녀의 의도대로 처절한 운명과 싸우고 있었지만 정작 그녀 자신의 운명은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때였다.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격렬한 통증과 함께 눈앞이 흐려졌다. 숨이 가빠지고 방 안의 모든 소리가 멀어져 갔다. 아! 짧은 신음과 함께 그녀는 키보드 위로 쓰러졌다. 흩어진 원고 페이지들이 마치 그녀의 부서진 꿈 조각처럼 방 안에 흩날렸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지우는 문득 자신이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고 있음을 깨달았다. 책상 위에 엎드린 채 미동도 없는 자신의 모습. 그리고 그 주변을 둘러싼 구급대원들의 다급한 움직임. 이상하게도 고통이나 불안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깃털처럼 가볍고 평온한 느낌이었다. 지우는 밤새도록 고민했다. 과거의 자신이라면 어떻게든 박 부장의 마음에 들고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그렇게 할 수 없었다. 임사체험에서 얻은 진실, 그 따뜻한 빛과 사랑을 외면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박 부장이 건넨 자료를 옆으로 밀어두고 하얀 백지 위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연결, 공감, 진정성. 그녀가 코넥트유를 통해 세상에 전하고 싶은 가치들이었다. 프레젠테이션 당일, 지우는 단정한 검은색 정장 차림으로 단상에 섰다. 손에는 자신이 밤새워 만든 새로운 발표 자료가 들려 있었다. 객석에는 날카로운 눈빛의 투자자들과 잔뜩 긴장한 박 부장, 그리고 걱정스러운 표정의 민준이 앉아 있었다. 지우는 깊게 심호흡을 했다. 떨렸지만 두렵지는 않았다. 안녕하십니까? 넥스트 드림의 한지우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에 차 있었다. 지우는 코넥트유의 혁신적인 기술이나 예상 수익률 대신 이 서비스가 현대인의 깊은 외로움을 어떻게 어루만지고 사람들 사이에 진정한 소통과 공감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말과 표정에는 임사 체험에서 느꼈던 따뜻함과 진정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우리는 기술을 통해 더 많이 연결되어 있지만 역설적으로 더 깊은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코넥트유는 단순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따뜻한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이익 추구를 넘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더 나은 세상의 가치를 믿습니다. 발표가 진행될수록 객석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변해갔다. 처음에는 의아함과 당혹감으로 굳어있던 투자자들의 표정이 조금씩 부드러워졌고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다. 박 부장은 여전히 굳은 표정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이전처럼 날카롭지만은 않았다. 민주는 지우를 향해 살짝 미소를 지어 보였다. 발표가 끝나자 장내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다. 지우는 담담하게 투자자들의 질문을 기다렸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녀는 후회하지 않을 터였다. 처음으로 자신의 신념에 따라 자신의 목소리를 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 벅찬 평온함을 느꼈다. 질의응답 시간, 한 중년의 투자자가 조용히 손을 들었다. 한지우 피엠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발표는 저희가 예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설득력이 있군요. 기술의 냉정함이 아닌 사람을 향한 따뜻한 고민이 느껴졌습니다. 이 코넥트유가 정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할 수 있을지 조금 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성공도 완전한 실패도 아니었다. 하지만 지우에게는 그 어떤 찬사보다 값진 질문이었다. 그녀는 진심을 담아 답변을 이어갔고 프레젠테이션은 예상보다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되었다. 몇 달 후 코넥트유는 우여곡절 끝에 투자를 유치하고 세상에 출시되었다. 물론 지우가 처음 구상했던 모든 이상적인 가치들이 그대로 구현되지는 못했다. 현실적인 사업성의 문제와 회사의 방향성 사이에서 수많은 타협과 조율이 필요했다. 하지만 코넥트유의 핵심에는 지우가 불어넣은 진정한 연결이라는 철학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서비스는 점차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사용자들로부터 마음이 따뜻해지는 앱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지우는 여전히 넥스트드림에 남아 있었다. 박 부장과의 관계는 여전히 때때로 삐걱거렸지만 그는 더 이상 지우를 예전처럼 몰아붙이지 않았다. 오히려 가끔 그녀의 엉뚱해 보이는 아이디어에 귀를 기울이기도 했다. 회사에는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실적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생각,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가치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씩 고개를 들었다. 퇴근 후 지우는 민준과 함께 한강공원 벤치에 앉아 캔맥주를 마시곤 했다. 요즘 너 얼굴 많이 좋아졌어. 예전엔 맨날 뭐에 쫓기는 사람 같았는데. 민준의 말에 지우는 잔잔하게 미소 지었다. 그랬나? 이젠 뭘 쫓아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 그런가 봐. 그녀는 더 이상 성공이라는 이름의 신기루를 쫓지 않았다. 대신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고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의 색깔에 감탄했으며 주변 사람들의 작은 친절에 마음 깊이 고마움을 느꼈다. 그녀는 주말마다 서연의 이름으로 운영되는 작은 봉사단체에 나가 호스피스 병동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일은 그녀에게 임사 체험에서 느꼈던 사랑과 연결의 감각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어느 날 지우는 자신의 경험을 담담하게 적은 글을 익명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렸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공감과 위로의 댓글을 남겼다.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던 중 용기를 얻었다는 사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이나마 가셨다는 사람. 지우는 그 댓글들을 읽으며 자신의 아픔과 깨달음이 누군가에게 작은 빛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에 가슴 뭉클함을 느꼈다. 그녀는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음을 알기 때문이었다. 삶의 모든 순간이 기적이며 선물임을 알기에 그녀는 매 순간을 충실히 그리고 사랑으로 채워나갔다. 그녀의 얼굴에는 과거의 불안함과 초조함 대신 깊은 평온함에서 우러나오는 잔잔한 미소가 늘 함께했다. 비가 그친 테헤란로의 밤하늘에는 그날 그녀가 보았던 것처럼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각각의 별은 홀로 빛나지만 그 빛들은 서로 어우러져 거대한 우주를 이루고 있었다. 마치 우리네 삶처럼.